안녕하십니까. 아, 예. 이번에 저는 그 차에, 아, 저희 차에 디시백 터보 대연동에 유엔 정비가 있습니다. 아, 제가 그쪽에 아는 사람 소개로 가가지고, 아, 이번에 그 연비에 효과가 있는 디시백 터보를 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달 정도 이렇게 달고, 이제 달고 달아보니, 달고 이제 달려보니까, 주행해보니까, 아, 제가 느낀 점을 좀 이렇게 소개 좀 해달라 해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어, 좀 오래됐습니다, 차가. 예, 냉동 탑차고, 차가 오래돼가지고, 제가 이번에 바꿔볼까 차를 막, 기름값도 많이 나오고 했으니까, 이천십사 년 초, 이천십사 년도입니다. 이 안에 보시면, 지금, 삼십육만 구천 킬로, 삼십칠, 약 삼십칠만 킬로 탔습니다. 그래가지고 냉동 탑차다 보니까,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기름값이 장난 아닙니다. 특히 여름 되니까 제가 좀 감당이 좀 어렵다. 이번에 그 기름값 좀 아껴보려고 디시백 터보를 달게 되었는데, 한 달 달아보니까, 어, 아무 차가 좀 정숙합니다. 제가 전에 달기 전보다도. 또 하나는 이제 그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렇게 피로감이 그러니까 좀 덜하죠. 삼, 삼 단 놔도 될 걸 이제, 어, 사 단 놔도 될 걸 삼 단에서 달려주거나 또 오 단 놔야 될 걸 사 단에서 또 이렇게 달려주고 하니까 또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이거 좀 괜찮구나. 이 사장님께서 이번에 사장님이 좀 이렇게 잘 소개해가지고 장사 잘 해가지고 이번에 이번 여름 잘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관심 있으면 기름값 아끼고 돈도 절약되고 또 운전하시는데 좀 불편함이 없도록, 아, 도움이 된다 생각하시면, 아니 그리고 또 원하시면 여러분 한번 이렇게 찾아보면 디시백 터보 부산 대연동의 유엔정비 한번 찾아보세요. 네, 괜찮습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제가 이번에, 어, 디시백 터보를 달고 이번에 후기를 좀 올려달라 해서 천 킬로미터 이상 타고 이제 후기를 올려달라 해서 제가 그 올려주고 합니다. 뭐 혹시나 뭐 인증샷 해가지고 얼굴, 얼굴을 잠깐 이렇게 보여줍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이번에 제가 원래 그 이 유엔 정비를 어떻게 알았냐면 그 매연 때문에 매연이 빠꾸 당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 디씨백 터보가 아닌 그 배출구 쪽으로 매연 감소를 제가 부탁드리러 왔었는데 그 이제 저렇게 보시다시피 깔끔하게 정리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번에는 이게 디씨백 터보를 단 이유는 이제 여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디씨백 터보가 연료 절감에 좋다고 해서 제가 다, 달았고, 이 천 킬로미터 이상 달아, 천 킬로미터 이상 달리고 그 후기를 좀 올려달라고 부탁해서 제가 이번에 어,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운전하면서 이제 이런 거 하면 안 되는 걸 알고 있는데 이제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서 제가 직접 조금씩 이렇게 운전 조심해서 몰면서 올렸습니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디씨백 터보를 제가 달았을 때 느낀 소감은 사실은 이렇게 미세하게 차이 납니다. 그게 뭐 달았다고 해서 뭐 확 뭐가 달렸다 달렸다 이런 느낌보다는 이제 우리가 알피엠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는 사실 이거 스틱입니다. 그래서 차를 달렸을 때 그 느낌 소감을 이렇게 보여주려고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디씨백 터보는 이제 <clears throat> 흡입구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열, 이제 공기가 잘 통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거라고 하는 것 같은데, 저도 사실 잘 모릅니다. 뭐 저는 엔진 이런 쪽이 잘 모르고 차 하시던 사람 아니고 저는 요식업을 옛날에 했다가 이번에 운송업을 코로나 이후 운송업을 이제 바꿔가지고 하고 있는데, 이 디씨백 터보는 우선 제가 이 연료 절감을 사실은 이제 에어컨 때문에 저는 이제 냉동 타타입니다. 그래서 에어컨을 이렇게 하다 보면, 틀다 보면, 또 뒤에 냉동, 음, 이제 차갑게 하려고 하다 보면 이제 그 기름이 많이 나가는 게 당연하지 않습니까? 여름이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연료 절감을 위해서 디씨백 터보 그 사장님 부탁을 해가지고 디씨백 터보를 달게 됐는데, 그 디씨백 터보가 이제, 이제 우리 운전하면서 느끼는 것은 이제 알피엠이 이제 주로 알피엠이 많이 안 나야지 실제로 연료비 절-, 절감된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어 뭐가 차이가 있지라고 생각하면 우선은 조금 부드러워졌다는 거. 어, 삼 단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알피엠이 삼, 어, 삼, 사십 킬로미터 좀 더 달릴 수도 있고, 또 이게 만약에 우리가 그 사십 킬로미터를, 아, 사 단으로 바꿨을 때, 사 단으로 바꿨을 때 이제 알피엠이 올라가는 거 보고 이런 식으로 느낌을 좀 다르게 받아집니다. 이제 확연하게 차이 난다는 것은 제가 느꼈을 때 제가, 제가 천 킬로미터를 주행하면 느끼는 것은, 어, 그겁니다. 좀 고속 주행했을 때, 쉽게 말해서 사 단, 오 단, 육 단 올라왔을 때 알피엠이 거의 안 올라가더라고요. 오히려 더 소리도 더 조용하고. 그래서, 아, 이 디시백 터보라는 것이, 어, 어, 그, 이렇게 엔진을 좀 부드럽게 만드는구나. 그리고 알피엠도 거의 안 올라가더라고요. 제가 이불로 이제 오르막길이나 이것을 가지고 보여주기 위해서 이불로 이렇게 길을 원래 고속주행하면 좋은데 뭐 지금은 고속주행할 곳이 없고, 어, 그래서 제가 우선은 조금 고가도로 쪽으로, 그러니까 오르막 쪽으로 선택해서 지금 차를 돌리고 있습니다. 디시백 터보는 저도, 어, 터, 달았을 때, 아, 이게 뭐 어떤 차이가 있을까? 이제 느낌을 이제 그 지금 동영상 찍고 있는데 느낌을 받자면 일 단, 이 단, 삼 단 이게 느낌보다는 삼 단하고 사 단하고 그 어떤 간격 차이가 알피엠도 그렇게 안 올라가는 것 같고, 또 실제로 속도, 어, 이렇게 속력도 좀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삼 단, 사 단, 오 단, 육 단. 육 단 정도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알피엠 거의 안 올라가요. 의외로 더 조용하고. 자, 아, 이런 부분이 디시백 터보를 달았을 때 차이가 있구나. 그랬을 때 제가, 저는 스틱인데 오히려 오토라든가 지금 냉동을 사용하는 탑차라든가 이런 분들한테는 아, 도움이 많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알피엠이 이제, 이제 단을 이제 일 단, 이 단, 삼 단 이렇게 바꿀 때마다 알피엠이 이제 올라가는 거를 보고 있으면, 어, 삼 단, 사 단, 일, 이 단은 사실 잘 모르겠고, 삼 단, 사 단, 사 단, 오 단, 육 단까지 올라가다 보면 알피엠이 이제 그때부터는 더 조용해지고 부드러워지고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차이가 있구나라는 생각에서 제가 지금 동영상을 찍어가지고 올립니다. 어, 사실 저는 이제 제 차가 사실 이제 십 몇 년 됐고 또 삼십육만 킬로, 그러니까 차를 많이 탄 차입니다. 그래서 뭐 오히려 이런 차들이 또 연료 쪽으로 좀 민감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여름이고 해서 연료 저감 때문에 제가 준비를 했는데, 어, 디시백 터보 이제 를 달무로 해서, 어, 기름값을 좀 절약하자. 또 냉동이다 보니까, 아, 저 냉동 탑차다 보니까 이제 여름 되면, 한여름 되면 그 이거 위에 냉동을 틀어야 됩니다. 냉장을 틀어야 됩니다. 뭐 그러다 보면 이제 연료가 이제 올라가지 않을까. 주로 또 연료, 연료를 우리가 이제 기름값을 좀 아끼지 않을까. 그 뜻에서 이제 한 겁니다. 지금 사 단인데 이렇게, 이렇게 클러치를 밟아도 굉장히 부드러운 편입니다. 아, 옛날에 비하면 소음도 많이 좀 줄어드는 편이고, 이제 유엔 정비에 가보시면, 어, 또 매연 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분이 이렇게 막 그 처음에 제가 매연 때문에 이렇게 아시는 분을 소개로 갔는데, 매연 때문에 제가 갔는데, 어, 그분이 매연을 좀 많이 이렇게 잡아줬고, 또 매연도 잡아주면서 소음도 좀 많이 잡아줬습니다. 이번에는 디시백 터보로 해서 연료까지 잡아준다 해서 제가 이렇게 받았고, 천 킬로미터 이상 타고 난 후기를 이렇게 올려주시면 고맙겠다 해서 제가 다시 준비를 한 겁니다. 아, 여러분도 그 디시백 터보를 만약에 달았을 때 이렇게 냉동 틀고, 냉동 틀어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름에는 이제 틉니다. 틀어야 됩니다. 한여름은 더 틀어야 됩니다. 이제 이걸 틀고 이러면 이제 기름값 장난 아니겠죠. 여름에는, 한여름에는. 근데 뭐, 그, 이렇게 디시백 터보를 달면서, 달무로 해서 그 연료를 절감하지 않을까. 또 실제로, 어, 스틱보다는 오토가 더 효과를 보지 않을까. 요즘엔 다 타, 더, 어, 누가 요즘에 스틱 합니까? 그죠? 오토가 많, 요즘에 안 많습니까? 편하고. 에, 뭐, 저는 어떻게 하다 보니, 뭐, 제 차도 아니고 사실 이제 받아가지고, 지입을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스틱을 보게 되는데, 사실 스틱도 운전하는 재미도 있고, 뭐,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지만은, 연료 절감하는 부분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디시백 터보를 이제 천 킬로미터 이상 타가지고 난 후기는 제가, 어, 이야기하자면 그렇습니다. 어, 이렇게 삼, 삼 단이나 사 단 올렸을 때 그 폭이 굉장히 좀 자연스럽고, 또 소음도 좀 적고, 또 그 오다, 오히려 삼 단, 사 단보다는 또 오히려 육 단, 칠 단을 이렇게 달렸을 때 더 이렇게 부드럽다는 거죠. 자, 사실 지금 제가, 제가 오르막길을 제가 오릅니다. 어, 오르막길을 올라가지고 이거보다 좀 더 오르막길도 올라갑니다. 삼 단 가지고 좀 자유롭습니다. 조금. 그리고 알피엠도 이 단인데 지금 사십 킬로미터 근접합니다. 오르막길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부드럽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속력을 냈을 때 고가, 어, 고속도로라든가 또 고가도로, 도시고속도로라든가 고가도로 같은 경우 올랐을 때 지금 오르막길입니다. 사실 조금 오르막길입니다. 근데 오르막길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어, 알피엠이 사십 킬로미터 달리는데 알피엠이 이, 이 이상 안 올라갑니다.
오르막길 올라가는데 사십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사 단으로 바꿨습니다. 이제 이제 사 단으로 바꾸고 보시면 알피엠이 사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킬로미터 이상 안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알피엠이 여기서 이제 차이가 나는 겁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사 단, 삼 단, 사 단, 오 단, 육 단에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러면 어, 고속도로 다닐 때는 많이 좀 절감한다 봐야 되겠죠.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 듭니다. 그때는 오 단, 육 단에서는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디시백터보는 이런 부분이 있구나 느꼈습니다. 아, 그리고 뭐 운전할 때 이렇게 위험한 부분도 있겠지만 제가 이제 운전을 조심해서 운전하면서 여러분들한테 후기를 어, 전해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